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애틀란타가 프레디 프리먼과의 관계를 끝낸 것으로 보입니다. 당초 프리먼을 놓치게 되면 맷 올슨을 데려오는 트레이드를 하게 될 것으로 예상됐던 애틀란타가 실제로 오클랜드에서 올슨을 데려왔기 때문입니다. 애틀란타는 대신 유망주 4명을 내줬는데요. 팀 2위 유망주인 포수 쉐이 랑겔리어스, 3위 유망주인 중견수 크리스티안 파체, 9위 유망주인 우완 라이언 쿠식, 14위 유망주인 우완 조이 에스테스로 과거 애틀란타는 1루수를 데려왔던 트레이드에서 엄청난 낭패를 본 적이 있습니다. 바로 2007년 7월 마크 테세이라를 데려오면서 텍사스에게 엘비스 안드루스, 네프탈리 펠리스, 맷 해리슨, 제로드 살탈라마키아를 내줬던 트레이드입니다. 올슨은 지난 3시즌 동안 기록한 89홈런이 106개인 피트 알론소와 95개인 에우헤니오 수아레스에 이어 넬슨 크루즈와 함께 메이저리그 공동 3위, 레퍼런스 승리 기여도 11.62, 11.7인 프레디 프리먼에 이어 1루수 2위에 해당되는 정상급 1루수로 수비를 가장 잘하는 1루수기도 합니다. 올해 연봉이 1200만 달러로 예상되기 때문에 연봉에 대한 부담도 없고 32세 시즌을 시작하는 프리먼에게 37세 시즌까지를 보장해주느니 FA까지 2년 남은 올슨의 28세, 29세 시즌을 일단 활용하고 연장계약 가능성도 타진하는 쪽을 선택했습니다. 애틀란타는 조지아주 출신인 팀 허드슨을 과거 오클랜드에서 데려왔던 것처럼 드래프트나 트레이드에서 조지아주 출신 선수들을 선호하기로 유명한데요. 올슨은 애틀란타에서 태어나 애틀란타 근교에서 성장한 선수입니다. 이로써 프리먼 영입 경쟁은 다저스 대 애틀란타가 아니라 다저스 대 미스터리 팀의 대결이 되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현재까지 보도된 다저스의 경쟁자는 양키스 아니면 토론토일 가능성이 높지만 양키스가 앤서니 리조와 재계약하는 쪽으로 가닥이 잡혀가고 있다는 소식에 따르면 다저스 대 토론토의 싸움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샌디에고에는 좋은 일과 나쁜 일이 있었습니다. 전날 다르비슈와 그의 가족을 만난 스즈키 세이야는 펫코파크에서 훈련하는 모습이 관측되더니 샌디에고와 5년 7천만 달러 계약을 맺은 겁니다. 이는 2020년 아키야마 쇼고가 신시내티와 맺은 3년 2,100만 달러를 뛰어넘는 일본인 타자 역대 최고 대우로 저는 과거 영상에서 오타니를 제외하게 되면 마츠이 히데키 이후 가장 기대가 큰 일본인 타자인 스즈키 세이야에 대한 소개를 해드린 바 있습니다. 이 보도는 일본에서 먼저 나오고 미국 쪽에서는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는데요. 하지만 일본 쪽 보도가 틀린 적은 거의 없습니다.
외야 한자리가 비어있었던 샌디에고는 이로써 스즈키에게 좌익수를 맡길 수 있게 됐는데요. 샌디에고의 예상 타순을 소개해드리면 1번 중견수 트렌트 그리샴, 2번 유격수 페르난도 타티스, 3번 3루수 매니 마차도, 4번 2루수 제이크 크로넨워스, 5번 1루수 에릭 호스머, 6번 우익수 윌 마이어스, 7번 좌익수 스즈키 세이야, 8번의 지명타자, 그리고 9번 포수 오스틴 놀라가 될 전망이고 스즈키가 얼마나 위로 치고 올라올지가 주목됩니다. 하지만 샌디에고는 시즌 시작 후 오랫동안 이 라인업을 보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프시즌 동안 손목을 다친 타티스가 회복 기간이 3개월짜리인 수술을 받아야 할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아직 수술이 확정된 건 아니고 오토바이를 타다 다친 건지도 확인되지 않았지만 문제는 타티스가 오프시즌 동안 오토바이를 타고 다녔고 몇 차례 사고가 있었던 정황이 있다는 건데요. 과거 제프 켄트는 계약서에 오토바이 금지 조항을 어기고 탔다가 다친 후 세차를 하다가 다쳤다고 거짓말을 해서 논란이 됐던 적이 있습니다. 22세 선수에게 준 14년 계약은 무리였을까요? 타티스의 자기관리가 아쉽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손목 상태에 대해 빠른 대처를 하지 못한 것도 아쉽게 느껴집니다. 신시내티는 1,017만 달러 연봉의 소니 그레이를 미네소타로 보낸 데 이어 3년 3,600만 달러 계약이 남은 에우헤니오 수아레스도 내보냈는데요. 수아레스를 시애틀로 보내기 위해 지난 두 시즌 동안 OPS 0.945를 기록했으며 FA까지 두 시즌이 남은 제시 윙커를 붙여줘야 했습니다. 스즈키 세이야를 놓치고 카일 시거가 은퇴를 한 시애틀로서는 정상급 공격력의 외야수와 함께 주전으로 쓸 3루수를 한 번에 얻었습니다. 지난해에도 31개의 홈런을 날리긴 했지만 타율 1할 9푼 8리와 삼진 171개를 기록한 수아레스는 공갈포 성향이 카일 시거와 비슷해 크게 어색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오프시즌 동안 영입한 3명이 애덤 프레이저, 제시 윙커, 수아레스 3명이고 제러드 켈릭에 이어 훌리오 로드리게스까지 데뷔하는 시애틀은 포스트 시즌 티켓도 2장이 더 늘었겠다. 정말 올 시즌을 기대해야겠습니다. 시애틀은 신시내티로 4명을 보냈는데요. 선발이 가능한 우완 저스틴 던, 팀 5위 유망주인 좌완 브랜든 윌리엄슨, 그리고 외야수 제이크 프레일리와 추후 지명 선수 1명입니다. 그 밖에 다른 소식들도 전해드리겠습니다. 2019년 필리스와 3년 5천만 달러 계약을 맺었을 때 1,500만 달러 팀 옵션이 있었지만 필라델피아가 행사하지 않아 FA가 된 맥커친은 올해로 35세 시즌을 맞이했는데요. 수비 능력이 크게 저하된 반면 공격력은 평균 이상이기 때문에 지명타자로서 가치가 있는 맥커친은 현재 밀워키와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조 켈리가 화이트삭스와 맺은 2년 계약의 세부 내용도 밝혀졌습니다. 2년 1,700만 달러 계약으로 올해 700만 달러, 내년 900만 달러를 받고 2024년에는 950만 달러의 팀 옵션과 100만 달러의 buyout이 걸려 있습니다. 지난해에도 불펜 악몽이 이어졌으며 올해도 그럴 것으로 보이는 필라델피아는 브래드 핸드와 1년 600만 달러에 계약했습니다. 워싱턴과 1년 1,050만 달러 계약을 맺은 지난해 핸드는 워싱턴에서 41경기 3.59를 기록하고 토론토로 트레이드됐지만 11경기 7.27로 토론토에게 악몽을 선사하고 방출, 다시 옮겨간 메츠에서 16경기 2.70으로 마무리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불펜에 불이 붙지 않기 위해서는 고양이 손이라도 빌려야 하는 필라델피아로서는 나쁘지 않은 영입으로 느껴집니다. 팔꿈치 인대 손상이 확인됐지만 토미존 수술을 받지 않고 시즌을 시작하는 디그롬은 2019년에 맺은 5년 1억 3,750만 달러 계약이 헐값 계약이 돼버렸는데요. 올해와 내년 3,250만 달러를 받고 2024년 3,250만 달러 옵션이 있는 디그롬은 시즌 후 opt-out을 계획하고 있으며 opt-out 후 메츠에 남기를 희망한다고 했습니다. 스티브 코엔님이 계시니 성적만 잘 내면 걱정할 건 없어 보입니다. 에인절스 조 매든 감독은 마이크 트라웃에게 포지션 변경을 문의한다고 하는데요. 트라웃은 중견수로서 데뷔 시즌 DRS 21을 기록했지만 애덤 존스에게 밀려 골드글러브 수상에 실패했고 2013년 마이너스 12와 2014년 마이너스 11을 기록했다가 2015년부터 반등에 성공합니다. 하지만 지난 세 시즌 합계는 마이너스 17로 2019년 한 해 동안 마이너스 18을 기록한 이안 데스몬드를 제외하면 사실상 꼴찌였는데요. 에인절스가 트라웃을 코너로 보내고 싶어하는 건 브랜든 마쉬라는 뛰어난 중견수가 등장한 데다 트라웃의 부상 방지를 위해서이기도 합니다. 타선과 마운드의 차이가 갈수록 벌어지고 있는 텍사스는 맷 무어와 마이너 계약을 맺었습니다. 2019년 디트로이트와 1년 250만 달러에 계약했다가 무릎 부상을 당해 두 경기 만에 시즌을 접고 2020년 1년 350만 달러에 입단한 소프트뱅크에서 상당히 좋은 활약을 하게 되면서 지난해 1년 300만 달러 계약을 맺고 필라델피아 유니폼을 입었던 무어는 24경기 2승 4패 6.29로 크게 실망스러웠습니다. 과거 숀 로드리게스는 애틀란타와 계약 후 스프링 캠프지에서 음주운전 차량에 받쳐 큰 부상을 입은 적이 있었는데요. 피트 알론소도 다른 차에 받쳐 차가 전복되는 사고가 있었지만 다행히 부상은 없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운전해본 경험에 따르면 대도시가 아닌 경우 신호등이 없는 교차로가 많아 긴장을 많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지난 CBA 타결 때 7이닝 더블헤더와 연장전 승부치기가 폐지됨으로써 메이저리그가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갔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하지만 선수노조가 승부치기 유지를 원하고 있어 이 부분에 대한 재논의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선수들로서는 무제한 연장전이 너무 힘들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연장전 승부치기를 반대하는 쪽은 불펜 투수인데 모르긴 몰라도 선수노조 실행위원들의 불펜 투수가 많이 있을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어쨌든 과거처럼 10회부터 시작할지 혹은 11회나 그 이후부터 하게 될지는 진행 상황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중계하는 입장에서는 찬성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